안녕하세요. 3학년 4반 박하은입니다. 6과 문법 가정법 과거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의 형태는 if 더하기 주어 더하기 동사의 과거형, 컴마 주어 더하기 would나 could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형태입니다. 의미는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로 해석됩니다. 가정법 과거의 쓰임은 현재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을 가정하여 표현합니다. 가정법 과거의 예문을 보면 If I had enough money, I couldn't buy you a present. 만약 내가 돈이 충분하다면 너에게 선물을 사줄 수 있을 텐데. 이 문장을 다르게 바꿔보자면 As I don't have enough money, I can't buy you a present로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If there were superheroes, the world would be safer. 만약 슈퍼 영웅이 있다면 세상이 더 안전할 텐데. 이 문장을 위로 바꾸면 As there are not superheroes, the world will not be safer로 바꿀 수 있습니다. If she lived in Germany, she couldn't speak German. 만약 그녀가 독일에 산다면 독일어를 말할 수 있을 텐데. 이 문장은 As she doesn't live in Germany, she can't speak Germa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If가 이끄는 절의 동사가 비동사인 경우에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were를 쓰는 것이 원칙이나 실제로는 was도 자유롭게 쓰입니다. 예문을 보면 If it were이나 was sunny, we couldn't go on a picnic. 날씨가 화창하면 우리가 소풍을 갈 수 있을 텐데. If Sarah were이나 was healthy, she would come to the party. 사라가 건강하면 파티에 올 텐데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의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학년 4반 주서연입니다. 지금부턴 제가 박하은의 뒤를 이어서 가정법 과거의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도록 연결해 봅시다. 1번 If I had enough money. 내가 만약 돈이 많다면 이라는 문장인데요. 이 문장을 A, B, C, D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도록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I would buy this bag. 나는 이 가방을 샀을 텐데. B. We would read more books. 우리는 더 많은 책을 읽었을 텐데. C. He would be surprised. 그가 놀랐을 텐데. D. She could text him. 그녀가 그에게 문자를 보냈을 텐데. 이 문장 중에 가장 어울리는 문장은 A. I would buy this bag이 되겠죠. 연결해서 읽으면 If I had enough money, I would buy this bag. 내가 만약 돈이 충분하다면 나는 이 가방을 샀을 텐데. 2번 If Minho heard the news. 민호가 이 뉴스를 들었다면 아까 해석한 걸 토대로 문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C번 We would be surprised가 되겠죠. 합쳐서 읽으면 만약 민호가 이 뉴스를 들었다면 그는 놀랐을 텐데가 됩니다. 3번 If 지수 knew his phone number. 만약 지수가 핸드폰 번호를 알았다면 이것도 she could text him 이라는 문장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수가 그의 전화번호를 알았다면 그녀는 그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었을 텐데. If there were no TVs, 만약 TV가 없었다면 we would read more books. 우리는 더 많은 책을 읽었을 텐데가 됩니다. 괄호 안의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 써봅시다. If Shu helped us. 슈가 만약 우리를 도왔다면 the project. 이 the 주어 다음에는 과거형인 would나 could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will의 과거형인 would가 나와야 합니다. Would be easy. 2번 If I 빈칸 first prize, I would cry. 만약 내가 1등상을 탔다면 나는 울었을 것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win의 과거형인 won이 나와서 If I won first prize, I would cry 로 쓸 수 있습니다. 3번 If Mary 빈칸 his name, she would let me know it. 만약 메리가 그의 이름을 알았다면 그녀는 나에게 알려줬을 텐데 라는 문장이죠. 이것도 2번과 마찬가지로 메리 다음 주어 다음에는 동사의 과거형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know의 과거형 knew가 나와야 합니다.
If it 빈칸 rainy, we would stay at home. 만약 비가 내린다면 우리는 집에 있어야 할 텐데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be의 과거형인 was나 were이 나와야 합니다. If Kevin 빈칸 now, we could watch the movie together. 만약 케빈이 지금 도착했다면 우리는 함께 영화를 볼 수 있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arrive의 과거형인 arrived가 나와야 합니다. If there were no laws in the world, it 빈칸 be dangerous. 만약 세상에 법이 없었다면 위험해졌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1번과 마찬가지로 would나 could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will의 과거형 would가 나오면 됩니다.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은희의 일기를 완성해 봅시다. September 29, 9월 29일. Today I had an English exam. 오늘 나는 영어 시험을 봤다. I was so nervous. 나는 정말 긴장됐다. Because I didn't study hard. 왜냐하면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Instead of studying, 공부하는 대신에 I just played smartphone games before the exam. 나는 시험 전에 단지 스마트폰 게임을 했을 뿐이었다. If I 빈칸 a time machine, I would go back to the past and study hard. 만약 나에게 타임머신이 있다면 나는 과거로 돌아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had가 나와야 합니다. Oh, how stupid I was. 내가 얼마나 멍청했던가. If I 빈칸 my English teacher, I would know the answer. 만약 내가 영어 선생님이었다면 나는 답을 알았을 텐데 라는 뜻이죠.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were이 나와야 합니다. Anyway, the exam is over. 어쨌든 시험은 끝났다. If there were no tests, 만약 시험이 없었다면 I 빈칸 happy. 이것도 과거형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would be happy가 되겠네요. 괄호 안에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 써봅시다. If 빈칸 enough time, I would take a walk with you. 이건 have를 가지고 써야 하는 문장이네요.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have의 과거형인 had가 나와야 합니다. If Mr. Kim taught us math, we would 빈칸 very pleased. 만약 미스터 킴이 우리에게 수학을 가르쳤다면 우리는 정말 기뻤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would 다음, 이거는 pleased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would 다음에는 be의 원형인 be를 써야 합니다. If they 빈칸 me a chance, I would take it. 만약 그들이 나에게 기회를 줬다면 나는 그것을 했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give의 과거형 gave를 써줘야 합니다.
If they had a car, they could 빈칸 me a ride. 만약 그들이 자동차가 있다면 그들은 나를 태워줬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could 다음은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give의 원형 give를 써주면 됩니다. If there 빈칸 no air, it would be hard to survive. 만약 공기가 없었다면 살아남기 힘들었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과거형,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be의 과거형인 was나 were를 써줘야 합니다. 어법상 바르면 O에 그렇지 않으면 X에 표시한 뒤 어색한 부분을 바르게 고쳐 써봅시다. If I had enough money, 내가 만약 돈이 많다면 I would bought this bag. 어색한 게 있죠? Would 다음엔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틀리고 bought를 buy로 고쳐 써줘야 합니다. If I'm rich, 내가 만약 부자였다면 I would help the poor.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am을 was나 were로 바꿔서 써줘야 합니다. If the weather were fine, we could go out for basketball. 만약 날씨가 좋다면 우리는 밖에 나가서 농구를 했을 것이다. 이건 틀린 부분이 없죠. If Jisoo knew the answer, she will answer the question. 만약 지수가 답을 알았다면 그녀는 질문에 답을 했을 것이다. 이것도 she 다음에 would나 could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will의 과거형인 would가 나와야겠죠. If we had 10 more dollars, we could buy the sweater for mom. 만약 우리가 10달러가 더 있었다면 우리는 엄마를 위해 스웨터를 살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틀린 게 없죠. What would happen if there's no moon? 만약 달이 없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것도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is를 was나 were로 바꿔줘야 합니다. 이건 아까 했던 것이기 때문에 답만 보고 넘어갈게요.